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에이치엘비입니다. 어, 오늘 현재 보합 수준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어, 장 초반에 아, 약세로 전환되기도 했었습니다만 아, 장중에 아, 일부 또 호재 소식이 나오기도 하면서 어, 강세로 이어지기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현재 보합 수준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에이치엘비 오늘 장중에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어떤 코멘트 드렸는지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실제로 오늘보다는 어, 우리 다음 주 어, 우리 에이치엘비에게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들이 미국에서 있다 보니까 그 부분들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어, 다음 전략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이 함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 지수가 이렇게 급락하는 과정에도 에이치엘비가 잘 버티고 있죠. 네, 그 부분들까지도 오늘 중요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것은요, 투자 여러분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네, 그 부분을 오늘 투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가셔야 나중에 어, 또 투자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네, 그 부분입니다. 자, 먼저 그러면 지수가 급락하는데 우리 에이치엘비 잘 버티고 있죠. 뭐 몇 가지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에 어, 우리 유료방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코멘트 한번 보면 현재 오전 흐름, 예, 버티기 정도 흐름 나타나고 있다라고 나와 있죠. 삼천당제약, 휴젤, 뭐 양호하다. 제약바이오 업종 내에서 순환매가 계속 돌면서 여전히 어, 우리 증시 대비해서, 주식시장 대비해서는 그래도 제약바이오가 지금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부분은 투자자님들 여기 코스닥 시장에 어, 딱 보면 알죠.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보면 휴젤 버티고 있고 삼천당 제약은 뭐 삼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에이치엘비도 버티기, 버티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코멘트가 나가 있고요. 자, 분명한 것은 무게중심이 어쨌든 방향성이 위가 위가 아니라 어, 아래로 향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히 부담으로 작용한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오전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 자회사죠. 미국 자회사 베리스모를 백 퍼센트 자회사로 편입한다라는 소식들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그 내용에 제가 뭐라고 코멘트 들었는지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소식은 급등으로 갈 수 있는 호재성 재료가 아니다. 하지만 지금은 단 하나의 작은 재료도 시장이 좋지 않을 땐 수급이 몰릴 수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약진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에이치엘비 약진을 기대합니다 라고 이렇게 멘트가 들어가 있죠. 그런데 오늘 분차트 보시면 어, 결과적으로는 보면 아홉 시 개장한 이후에 예, 열 시, 아홉 시 삼십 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분차트로 이렇게 보면 언젠가요? 네, 여기 보면 개장한 이후에 아홉 시 이십오 분, 이십, 어, 삼십오 분, 사십 분, 사십오 분 요맘때입니다. 요맘때. 요맘때부터 어, 바닥을 잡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그리다가 이렇게 보세요. 한 열한 시 때부터 단, 어, 단기적으로 아주 빠르게 여기 수급 들어가 있는 거 확인 되시죠? 네. 바로 요 정도 수준이다. 요 정도 수준. 예, 지금 아, 짧게 제가 오 분 차트로 보이니까 되게 급등으로 보이지만 일 차트 보면 어, 그 정도 수준으로 그냥 약진했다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재료 가지고는 급등하기는 어려운 내용이고 다만 요 정도, 어, 상승할 수 있는 정도의 흐름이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흥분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가 이런 그림들이 나오는 데 있어서 그러면 전문가님, 우리 시장이 저렇게 안 좋은데 에이치엘비가 올라가는 거 좋은 거 아닌가요? 어, 제가 아까도 서, 어, 서두에 설명드렸듯이 장단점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분명히 많이 빠지고 있는데 코스피 지수 오늘 일 점 오 퍼센트, 코스닥 지수 이 점 이칠 퍼센트 현재 빠지고 있어요. 제가 지금 두 시 이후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오늘 오전에 이제 빠질 만큼 다 빠졌고 오늘 장은 결과가 이제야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국내 증시 하락할 수 있는 부분들은 지금 오늘 다 나왔다 정도로 지금 해석이 됩니다. 그만큼 오늘 장중 내내 아래로 빠졌다는 거예요. 물론 코스닥은 좀 더 빠지고 있습니다만 우리의 큰 틀의 기준은 케이이백 지수, 코스피 이백 지수고 그 다음이 코스피, 그 다음에 코스닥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준을 저쪽으로 보다 보면 어, 일단 오늘 장중 흐름은 네, 바닥은 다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코스닥이 저렇게 밀려가고 있는데 코스피가 저렇게 많이 밀렸는데 어? 에이치엘비 버틴다? 이거 좋은 거 아닌가요? 좋은 거죠. 그쵸? 이건 좋은 거 맞죠, 투자자님들? 어, 이건 좋은 건데 이 얘기는 반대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지수가 밀려 내려갈 때 많이 안 밀려 내려왔으니까 그럼 지수가 올라갈 때는 많이 올라갈 거냐? 투자 여러분들? 요거 생각해 보셔야 돼. 그쵸? 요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안 밀리고 있으니까, 방어적으로 지금 안 밀리고 있잖아요. 지수가 많이 밀려 내려가고 있는데 안 밀리고 있으니까 어 요거 좋은 거다. 그런데 지수가 낙폭을 줄이거나 아니면 급반등 나오면서 다시 상승으로 빨리 올라갈 때, 단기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뭐 추세선 막 돌려세우고 코스닥이 막 날아가기 시작하면 다 올라가죠. 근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낙폭을 크게 키우는 코스닥이 반대로 급반등이 빨리 나오게 되면 에이치엘비가 그걸 그대로 따라서 급반등이 나올 수 있겠느냐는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부정적이다. 네. 왜냐? 많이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끌고 내려갈 때, 시장이 아래로 끌려 내려갈 때 주도했었던 종목군들이 반등 나올 때 주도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투자자님들. 그래서 이거 포인트인데 제가 요거 한 가지 정도는 투자자님들에게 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팁으로. 투자자님들 잘 보세요. 무슨 얘기냐. 우리가 단기적으로 급락하는 시장이 단기적으로 나올 때 밑에서 잘 잡아가지고 단기적으로 뭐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크게 수익이 좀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요거 이제 눈치채신 분들은 아실 텐데 우리 유료 회원분들은 제가 과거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막 잡아가지고 우리 수익 낼 때 그거하고 똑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시장이 이렇게 막 저기 그 내려갈 때 쭉 내려갈 때 어 이거 주도해서 내려가는 종목을 투자자님들 찾으시면 돼요. 어, 다만 이제 저점을 잘 잡아야 되겠죠. 저점을 잘 잡으면 시장이 반등 나올 때 얘네들이 반등을 주도할 거란 말이죠. 네, 그게 기술적 반등이든 아니면 추세 돌리는 상승이든 간에 그럼 바닥만 잘 잡으면 요거 올라올 때 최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이 나온단 말이죠. 왜냐면 주도해서 시장을 이끌고 내려갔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어렵지 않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지금 코스닥 시장이 이렇게 내려가는데 요렇게 코스닥 지수 요렇게 내려가죠. 아, 요걸로 설명드릴게요. 자, 요렇게 그림을 똑같이 한번 그려서 볼게요. 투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에도 적용할 수가 있어야 돼. 내가 에이치엘비만 온전히 얘만 바라보면 다른 것들 놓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요렇게 보고요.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코스닥 종목들 한번 보세요. 그쵸? 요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어떤 종목이 지금 제가 코스닥 지수를 그린 그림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애들이 쫓아가고 있느냐. 지금 알테오젠이에요. 에코프로 비엠, 에이치엘비, 그 다음에 에코프로, 뭐 휴젤, 리가켐바이오 보이나요? 어떤 종목은 반대로 올라가고 있고 어떤 종목은 내려가고 있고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쵸? 차이가 좀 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종목은 내려가고 있고 어떤 종목은 올라가고 있고 어떤 종목은 버티고 있고, 그쵸? 이런 흐름들을 투자자님들이 여기에서 요렇게 이제 찾아서 보다 보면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올라가는 종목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올라가는 종목들은 코스닥 지수 올라갈 때 조심해야 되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거기서 이제 막 매물이 쏟아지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 신성 델타 같은 거. 이런 거 지금 무리해서 막 올라가잖아요. 근데 지수하고 지금 반대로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자칫 잘못하면 코스닥 반등 나올 때 요거는 고점 잡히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네. 반대로 그래서 이렇게 많이 밀려 내려가는 거. 대표적으로 알테오젠, 뭐 리가켐바이오, 뭐 그 외에 이제 이차전지 쪽, 이쪽이 시총도 높고 이쪽에서 주도를 하면서 끌고 내려갔기 때문에 반등 나올 때 투자자분들이 이쪽에서 바닥 타점 잘 잡으면 이쪽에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 또 쉽게 나온다고. 어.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왜 투자자분들? 에이치엘비가 안 움직이니까. 어. 에이치엘비가 반대로라도 급등으로 올라가면 어, 조금 전에 제가 뭐, 어, 다른 종목들을 보여드렸듯이 그들 종목처럼 차라리 반대로라도 많이 올라가면 또 우리가 타점 잡기가 좋잖아요. 어, 투자 여러분들, 우리 에이치엘비 반대로 올라간다. 어, 이것은 어, 방어주 개념으로 에이치엘비가 반대로 지금 작동하고 있다. 우리 과거처럼 이차전지가 내려가니 어, 우리 제약바이오가 올라갈 때 에이치엘비가 주도적으로 이끌고 가더라. 이러면 어, 코스닥 지수 반등 나올 때, 그리고 이차전지 반등 나올 때, 야, 우리 에이치엘비 이제 고점 잡힐 수 있으니까 조심합시다. 이런 레파토리로 많이 앞에서 작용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건 아니야. 지금은 그냥, 그냥 버텨요. 그냥 변동성이 없어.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그쵸? 이도저도 못하게. 이도저도 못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매도하려고 해서 매도를 했더니 올라오고, 매수했더니 내려오고, 그쵸? 네. 이런 자리에서 손이 나가요, 안 나가요? 제가 항상 투자자님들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에서 손이 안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내려갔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거야. 내려갔을 때 문제가 생긴다. 왜냐면 손이 안 나가거든.
만약에라도 내가 손이 안 나갈 거다, 어, 나는 때려 죽어도 HLB 난 못 팔아 하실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런 투자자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어떻게 해야 돼? HLB 대비해서 시장이 하락하거나 에이치엘비가 빠졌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요 대비를 해놔야죠. 이해되세요? 시장이 막 급락해가지고 에이치엘비도 같이 동반 하락하거나 이런 변수에 여기 대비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죽어도 왜 에이치엘비를 안 팔 거니까. 그럼 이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 충분한 현금을 잘 보유하고 있거나 아니면 뭐 인버스 쪽을 투자를 고려하거나 여러 가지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왜냐면 지수가 빠질 때 인버스는 반대로 올라갈 거니까. 이런 대비를 해놔야 에이치엘비가 혹여나 혹여나 지수가 급락이 나와가지고 아래로 부러져서 막 급락이 나오면 그래도 버틸 수 있잖아. 다른 쪽에서 올라가니까. 이해되세요? 내 계좌에 에이치엘비는 빠져서 속상하지만 아유 그래도 다른 쪽에서 그래 너라도 올라가니까 내가 좀 견뎌보지 이럴 수 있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계좌를 안정하게 안정화시키는 거예요. 물론 HLB 빠지는 것만큼 얘가 백 퍼센트 온전히 계좌를 만들기는, 그 계좌 포트폴리오를 만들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심리적으로 투자자분들이 기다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는 거고 또 투자자분들의 힘이 된다는 거예요. 힘, 힘. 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에이치엘비만 하나만 보유해가지고 와장창 무너질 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진다. 그 부분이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적극적으로 종목으로 내가 대응하는 방법이 있고 보수적으로 예, 현금화해서 현금으로 보유하면서 내가 대응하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건 이제 투자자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그 방법들은 어, 고려하시면 되겠고요. 투자자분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은요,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상담하고 투자자분들의 어떤 그 비중 상담을 통해서 저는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의견을 드리는 거예요. 보수적으로 할 것 같으면 혼자 하셔도 되는 거죠. 하지만 적극적으로 지수가 내려갈 때는 내려가는 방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지, 어 내려가는데 투자자분 다 그냥 현금하고 말아버리세요, 그냥 쉬세요 할 것 같으면 우리가 왜 합니까? 이해되세요? 그럴 거면 왜, 왜 투자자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유튜브 방송할 의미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중요한 건 네, 이런 매우 어려운 주식시장 환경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대응하느냐 안 하느냐는 투자 여러분들의 성향과 투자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들 다 반영돼 있지만 그 부분들이 그동안에 잘 해왔으면 상관없습니다만 그 부분이 어려웠다면, 잘 안 된다면 그 부분을 좀 개선할 필요는 있다. 개선하지 않으면 내 계좌는 바뀔 일이 없으니까. 아시죠? 그게 그대로 그냥 계속 이어질 거니까. 앞으로 미래도 뻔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나중에 주식시장이 좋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으로 요거 이제 정리할게요. 주식시장이 좋아지면요. 좋아지면 오히려 테마주들 또는 이런 제약바이오 종목들 가운데서도 특별하게 이벤트가 있는 종목들은 조심해야 되겠죠. 이들 종목들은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특징적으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슈에 따라서 많이 움직여요. 그 일정들, 이벤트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기대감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그런 게 없으면, 그런 게 없으면 시장을 주도주로 역할할 수 있는 종목들이 예, 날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종목은 에이치엘비는 아니라는 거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에이치엘비는 어떤 종목이에요? 그러면 에이치엘비의 이 특성을 잘 알아야 되죠. 특성. 에이치엘비 특성이 뭐예요? 얘는 테마예요. 테마. 제약바이오 내에서도 어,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기다리고 있는 테마주입니다. 테마주. 테마주. 그러니까 이 종목은 실질적으로는 이런 어떤 이슈 일정에 따라서 움직이는 경향이 더 높은 거죠. 이 결과에 따라서 또 급등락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건 테마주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얘는 실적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실적 시즌에서는 어때요? 실적 시즌에서는 에이치엘비가 힘을 받기가 좀 어렵죠. 실적이 좋은 종목들, 제약바이오 내에서도 바이오 시밀러 쪽으로 실적이 좋은 쪽으로 아무래도 수급이 들어갈 확률이 높겠죠. 아니면 실적이 좋은, 좋을 수 있는 다른 업종, 다른 종목들로 수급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수급에서도 역시나 실적 시즌에서는 에이치엘비가 영향을 좀 덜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특징을 잘 알면 시기적으로 실적 시즌을 앞두고 에이치엘비의 흐름, 또 이벤트를 앞두고 에이치엘비의 흐름들을 좀 감안했을 때 적극적으로 에이치엘비를 막 주워 담고 우리가 열심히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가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조심하면서 에이치엘비 혹시 모르는 떨어지는 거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봐야 되는지, 아니면 훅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 밑에서 받을 것을 우리가 고려하고 대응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전략들은요 우리가 한꺼번에 많은 투자자분들을 가지고 이거를 일원화시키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개별적인 투자자마다 다 투자금이 다르고 다 종목에 물려있는 상황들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투자자 여러분들이 꼭 상담이 필요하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습니다. 왜냐면 다 각기 다른데 그거를 어, 어느 한 방향으로 이렇게 무조건 갑시다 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아시죠? 네. 자, 요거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우리가 계속적으로 좀 부담스러워하는 게 뭐죠? 네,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어, 올려드리긴 했는데, 아, 저 요거 한번 보고 갈까요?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투자 여러분들에게 셧다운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면 내용들이 어, 첨부되어 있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이제 보면 이거 뭐예요? 내용이, 내용이 이렇게 가장 중요한데, 미국의 양당이 공화당과 민주당이 삼월 십사일까지 어쨌든 간에 예산 그 소진을 앞두고 임시 예산안 처리하기로 합의했어요. 그런데 이제 텀, 트럼프가 이제 그걸 반대하고 나선 거죠. 그리고 새로 이제 나온 내용이 부채 한도를 아예 없애라. 어, 이 자체를 자꾸 문제화시키지 말고 부채 한도 자체를 없애라. 요걸 이제 요구, 요구사항으로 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협상이 지금 난항을 겪고 있는 거죠. 분위기가 더 험악한 것은 뭐예요? 트럼프 일부 발언 중에 하나가 더 중요한데, 만약 셧다운이 발생한다면 우리는 민주당 대통령이 있는 동안에 시작할 것이다 라는 발언이에요. 어, 이거 무슨 얘기예요? 지금 당장 협상이 잘 안 되면 셧다운으로 갈 수 있는데, 그러면 미국 연방정부가 일을 못하는 상황들, 네, 말 그대로 문 닫고 지금 출근을 못하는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는데, 그러면 그 상황들이 벌어지는 일을 지금 당장 바이든이 있을 때, 트럼프인 자기가 취임하기 이전에 뭔가 일을 지금 내서 자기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금 좋은 거죠. 지금 시기가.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어, 셧다운도 현실화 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자기가 당권을 취임한 건 아니니까 아직. 그래서 지금 불안한 겁니다. 이 불확실성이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에도 그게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개장돼서 열리고 있는 미국 선물지수입니다. 영 점 육 퍼센트가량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장중 내내, 우리 한국 장중 내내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우리 국내 증시도 이런 부분들이 반영돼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렵지만 뭐 우리가 하루 이틀 지금 이런 상황들을 봐왔던 거 아니잖아요. 네, 미국 주도 하에 움직이는 금융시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경험치로 놓고 봤을 때 이럴 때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고 어떤 종목, 어떤 테마주를 잡아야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리면서 다른 쪽에서 수익 낼 수 있는가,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이월 달까지 한정 할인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어, 며칠 남지 않았으니까요. 어, 상담 문의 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